마우스도 움직이더라고요. 이게 투더문 빠른 시작이네. 근데 이게 일반 찌끄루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일반 찌끄루 게임이 아니라 그래픽이 딱 봤을 때 일반 찌끄루 게임이 아니야. 아, 마우스와 키보드 선택으로 게임 가능해요? 아, 오케이. 들어오시자마자 예, 어서오세요. 난 키보드로 하는 게 편할 것 같아, 이런 게임은. 브금이 확실히 일반 찌끄루 게임 아니야, 역시. 그래요? 스팀에서 팔아요? 이거를? 끼꿍. 아니, 저희 다람쥐라니. 어서오세요. 점점점. 운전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닐? 아, 갑자기 튀어나온 다람쥐를 피하려던 영웅적인 행동에서 나온 안타까운 결과인데 좀 봐주지 그래. 다람쥐도 피했지만, 다람쥐도 아, 여자구나. 여자인 것 같네. 다람쥐도 피했고 거기에 나무에 들이박았지. 뭐 걱정 마. 어차피 회사 차잖아. 지금 장난해? 사장님이 우리를 죽이려 들걸? 내가 강아지를 구하려다가 이렇게 됐다고 하자. 사장님 강아지 좋아하잖아. 안 그래? 굳이 말하자면 고양이파라고 생각해. 세상은 왜 이렇게 복잡한 걸까? 뭐 사장님이 동물을 좋아하던 거래 위험 피할 수 있을 거야. 아, 그거 잘 됐네. 심할서 쓸 준비를 하시지? 차에서 장비 꺼내고 이만 가자고. 자, 잠깐만. 저장. 찌끄루 게임은 찌끄루 게임 같네. 잠깐만, 이건 그렇다 치고. 아, C가 상호작용이네. 장비를 입수했다. 이만 갈 것. 이만 가자고. 이쪽으로 가볼까? 잠깐, 자동차! 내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어. 섬세하기도 하셔라. 아, 이쪽 길이 아니네?
역시 조작감이 좀 불편해. 은근히 불편해. 여기다가 바위를 둔 건 누구야? 어쩌면 이게 보안 대책일지도 모르지. 나 참 이런 걸로 장난칠 시간 없는데 어떻게든 치워야겠어. 지렛대로 쓸 나무까지라도 찾아보는 게, 잠깐만. 들어봐. 이제 돌아갔다간 <laughs> 이를 때려치고 나 집에 간다. 손으로 밀어낸다. 좋아, 셋 간다. 하나, 둘, 셋. 오잉, 오잉, 오잉. 나 아직 손도 뭐였지? 바위가 아니라는 건 확실히 알겠네. 점점점. 이제 그만 갈까? 저건 나중에 시간 나오면 찾아보고. 그러지. 다람쥐? 쟤네 다람쥐 있구만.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여기 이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자. 집이 있어. 똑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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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 사람들 왔어요. 그 사람들? 누구야? 은퇴한 다음에 살기 좋은 곳인. 안 그래? 더 좋은 곳도 있을걸? 야근, 좋아, 싫어? 당연한 거 아니야, 멍청아? 오늘 밤도 철야 근무 일과 같지? 그렇겠지. 커피 대접을 해주려나? Shut up! 감동적이라고 합니다. 바다의 파도 소리를 자장가 삼아서. 네가 계속 시끄러워 난 전혀 안 들릴 거야. 뭔가, 장비를 똑바로 챙겨, 얼건이. 아, 그렇지. 으짜, 이걸 짊어지는 집값인데 순항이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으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덜컹. 제1장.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만 저건 항상 등대라고 생각했어. 글쎄요, 한번 해봐야겠죠?
닐 와츠 박사님과 에바 로잘린 박사님 맞으시죠? 내가 막 목소리 잘 선택했어. 금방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별거 아닙니다. 누가 언제 죽는지는 저희가 알고 알 수 있을 리가 없으니까요. 뭐야? 환자분의 따님이신가요? 아니에요. 전 간병인입니다. 그리고 제 아이들 사라와 톰이라고 합니다. 출퇴근일이 가능한 일이 아니니까요. 조니가 저희들 보고 여기서 살아도 된다고 했어요. 그 조니 씨가 우리 고객님이군요. 조니라고? 잠깐만요. 혹시 저희 고객님이 꼬만가요? 그럼 저희 말고 다른 곳을 찾으셔야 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그냥 저희가 그 이름을 좋아하는 것뿐이에요. 지금 2층에서 주치의분이랑 같이 있어요. 따라오세요. 어우, 소름 끼쳐나. 지금 이거 하면서도 <laughs> 다 톤은 비슷한데. 자, 그거 얼른 들고 얼른 가자. 아, 내가 여자 목소리 잘 못 내. 내 허리가 삐끗하게 되면 꼭 네 앞으로 보상금을 청구하도록 하지. 으짜, 장비를 입수했다. 아, 좋아. 이걸 내가 떨어뜨리기 전에 얼른 올라가자고. 위층으로 올라갑니까? 떨어뜨리기 전에 올라가겠지? 올라가자. 아, 세이브 좀 할걸. 됐다, 갔어! 먼저 도착한 사람이 멜로디를 연주하기. 라고 하는군요. 야, 반칙! 네가 나 밀었잖아. 안 그랬거든. 흥, 그래봐야 두 번뿐이라 그만 질릴걸? 픽셀 그래픽, 저런 것도 저렇게 하고. 이게 일본에서 만든 건가요? 일본, 아니네. 외국 사람들도 몇 명 보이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 목소리로 하면 되는 건가요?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저희들 나이에 비해 솜씨가 좋은걸? 어이, 낭비할 시간도 없다고 하는 건 너잖아. 더불어 놀랍게도 소운석전으로 무거운 이 장비를 들고 있는 건 나라고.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자. 목소리 변환. 간단하게 목소리를 변환한. 잠깐만, 이거 세이브 좀 합시다. 저 연결 끊기면 뭐야, 위에? 아, 미국에서 만든 거예요, 이거? 설치하실 건가요? 기계를 설치한다. 예, 금방 될 겁니다. 어휴, 너 더빙하기 힘들어. <laughs> 더빙하기 은근 힘들어, 이거.
무슨 기계야? 정말 일반 가정 전력으로 충분한 건가요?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저흰 전문가니까요. 철거동! 이런 제기. 대사 너무 많어. 표준과정 진행. 제대로도 준비들 하고 계세요. 윙! 우잉! 덜컹덜컹. 환자의 상태는 어떤가요? 좋지 않습니다. 정확히 하자면 하루, 기껏해야 이틀 정도군요. 시간은 충분하군요. 박사님들께서 조니의 소원 이루어주시는 거죠? 네? 노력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하지만 지금까지 매번 성공했지요. 저희는 잘났으니까요. 나 지금 좀 헷갈리고 있어, 지금 이제. <laughs> 헷갈리기 시작했어. 큰일 났다. 그럼 이분의 소원은 뭐였죠? 달이요. 달? 달이요. 조니는 달에 가고 싶어 했어요. 이 영감, 분명히 미쳐 있었겠군요. 안 그래요? 뭐랄까요. 하실 수 있으신가요? 어떨런지요? 예라는 뜻입니다. 네. 저희 고객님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사실 저도 많이 알지는 못해요. 조니는 괴짜였어요. 제가 여기서 일한 지 2년이 되었지만 그가 말하는 건 정말 드물었죠. 그는 평생을 기술자로 살았고 2년 전 조니의 아내가 세상을 떠났어요. 자세한 건 많이 알지 못해요. 도대체가 제가 이 집 직물 배달부였어도 더 많이 알았을 것 같은데요. 닥쳐. 네 일이나 하고 있어. 네, 아마 집 주변을 좀 돌아보시면 도움되는 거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박사님들을 부르는 것도 조니였으니까요. 집 주변을 돌아다닌다고 해도 신경 쓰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겠군요. 좋아. 누가 탐정이 될까? 에바가 보는 게 나으려나? 네가 말 꺼냈으니까 네가 해, 에바, 에바. 아, 잠깐만. 아, 니랄걸. 권유는 고맙지만 이 의자에서 엉덩이를 뗄 수가 없는걸? 그렇네. 계속하고 있어. 사라와 토미가 집 주변을 안내해줄 거예요. 아이들은 아래층 피아노 주변에 있어요. 너무 지금 목소리가 너무 간드러지는 것 같아서 미칠 것 같아. 어디로 갈 수 있나? 어디 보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일단 저장.
이런 데는 없구만. 아, 이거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이템이 아니라 그거였구나. 이 속도가 은근히 느린데? 의학 잡지에서 선별된 책자. 속도가, 걷는 속도가 생각보다 좀 많이 느리네요. 더 빨리 할 수 있나? 절벽에 서 있는 근대 그림. 한 여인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어떤 물체를 들고 있는 그림. 동물로 보이는 것의 그림. 세 사람이 그려진 평범한 그림. 이거 빨리 못 뛰어가나? 시프트 이런 거 누르면 안 빨라지네. 아, 답답해. 기다려. 아, 기다려요. 이쪽으로 좀 오세요. 드릴 게 있습니다. 진작 말하지. 빨리 좀 말하지. 자, 이걸 받으세요. 원격 상자 환자 상태 표시기를 입수했다. 이걸로 조니의 현재 상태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감사드립니다. 마침 부탁드리려던 참이었습니다. 이제부터 메뉴 화면에서 조니의 심장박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장박동. 저장. 이거 완전 갑갑질라. 시계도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네. 세밀하네. 근데 왜 하나밖에 없냐? 저기 그만. 이게 뭐 건질 게 없네. 이따 걷는 거 완전 갑갑질라. 미치겠다. 왜 그래요? 아니, 계속 해줘야 되네. 이거 뭐 있는데? 아, 여기 식판인가? 뭐 얻을 게 하나도 없어. 수도꼭지를 틀어 물을 받습니까? 아니요. 왜 지금 왜 그런 짓을 해야 돼? 얘네한테 그냥 안내합시다. 안내해달라고 하자. 왜 그래요? 주변을 안내해주겠니? 사라랑 토미 맞지? 어머니께서 너희 집 주변 안내를 받으라 하셨어. 그래요? 안내해드릴 수도 있어요. 드릴 수도? 저희한테 뭔가 공고물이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거죠. 어떻게 생각해, 토미? 응, 응. 뭘 원하는데? 아, 나 지금 목소리가 지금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 잠깐만. <laughs> 그러니까 10조 원이요. 아니면 엄마가 숨겨놓은 사탕 같은 거요? 응, 응, 그거. 뭐?
우리 손이 안 닿는 높은 찬장 맨 위에 커다란 막대 사탕이 있어요. 부엌에 있어요. 엄마가 우리 착한 일 할 때만 준다고 했어요. 가져다 두면 집 주변을 구경시켜드릴게요. 어때요? 그게... 그래, 가져다 주지 뭐. 우리 엄마도 사탕을 찬장 높은 곳에 숨겨두곤 하셨지. 알아서 갖다 줄게. 아, 갑갑질라. 계단 밑에? 여기 아니었어? 여긴가 보구나. 그래. 저기 막대 사탕이 있군. 어이자. 뭐야? 야, 의자를 마음대로 옮길 수 있는 것도 아니었네? 이런 젠장? 이건가? 오케이. 막대 사탕을 입수했다. 칼로리 무지하게 많겠네. 얘네들이 피아노를 왜 이렇게 잘 치냐? 자, 너희들이 말한 거 가져왔어. 조금 된 막대 사탕. 지금 바로 집 주변을 보여준다면 여기다 재채기는 안 할게. 그래, 그럼 어디부터 가볼까? 저요, 저요. 지하에 재밌는 곳이 있어요. 나 거기 싫어. 재밌는 게 무슨 뜻이야? 보면 알아요. 거긴 괴상해요. 하지만 거길 들어가면 열쇠가 필요해요. 할아버지가 서재에 있는 책 속에 열쇠를 숨겨놨어요. 이런 젠장할. 할아버지가 서재? 여기는 서재가 아닌 것 같은데? 서재는 여긴가? 여긴가? 서재가 여기 있구만. 여기가 서재예요. 재밌는 방으로 들어간 열쇠는 위쪽 책장에 제일 두꺼운 책에 있어요. 라는군요. 왼쪽 책장에 제일 두꺼운 책. 해뜰력. 필요 없어. 이거. 내년에나 보지. 방 열쇠를 입수했다. 숨긴 장소가 훌륭한걸? 흥. 얘들아, 자. 아니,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얘들아. 오케이. 이제 지하에 있는 재밌는 곳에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간다. 여기가 지하실이에요. 여기서 술래잡기 하고 놀아요. 발이 걸려 넘어질 수 있으니까 불을 켜세요. 라는군요. 문은 잠겨있다. 방열쇠로 문을 열었다. 전 나중에 가자.
나머지 얻을 수 있는 것도 없나 보네? 깨끗한 도자기로 가득하다. 하긴 얻을 수 있는 게 지금 함부로 얻었다가는 나 도둑되지. 도둑이지, 도둑. 도동, 도동, 도동. 절컹. 동굴에 들어온 것 같아. 완전 어두운데? 이거 뭐야? <clears throat> 야, 이거는 장난이 아닌데? 오리너구리 봉제 인형. 일에게 보여주면 재밌을 것 같은데 마침 딱 좋은 크기고. 챙긴다. 고장난 뮤직박스. 오, 이거 뭐야 진짜. BGM도 바뀌었어. 뭐야? 애들한테 말하라고 하네. 자동으로. 어때요? 너희들 이 토끼들에 대해 뭔가 아는 게 있니? 전혀요. 할아버지는 절대 이 안에 들어가지 말라고 했었으니까 저희도 할아버지한테 말한 적 없어요. 더 많은 것도 있어요. 진짜로. 어딘데? 버려진 등대 안에요. 절벽 아래로 가면 있어요. 열쇠 있대. 거기도 들어가지 말라고 하시지 않았니? 히히. 니네 집에는 데리고 가면 절대 안 돼. 등대 보러 갈 거예요? 아, 갑갑질 나가 지금 목소리. 밖은 추울 텐데 어쩔까. 근데 굳이 보러 갈 필요가 있을까 지금? 갑시다. 알다시피 그래, 가보면 이 토끼들에 대해 좀 더 알 수 있겠지. 등대를 보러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내가 리더다. 이 팀의 리더야. 브금이 바뀌었어. 저장. 이거 뭐야? 토미 거북이를 싫어함. 밖으로 나오면 되겠지? 여기는 밖에는 빠르네. 이렇게 진짜 좀 빨라야지. 깝깝질나잖아. 저기 있어요. 저기 있구만 등대. 여길 내려가려면 남쪽으로 빙 돌아가야 돼요. 그래요. 낙하산 안 가져왔으니까. 이런 젠장. 남쪽? 야, 조작이 안 되는데? 이쪽으로. 남쪽으로 삥 돌아가야 된다고? 뭐야, 천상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조작 은근히 불편해. 조작이 은근히 불편해요. 이쪽으로 간 거야, 또? 여기 있다! 뭐? 내 탱탱볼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탱탱볼? 어차피 싸구려였잖아. 아, 절대로 안 잃어버릴게. 숨겨놓고 올게요. 눈 감아요. 그럴 시간은 슝.
등대로 가자. 자동인가? 연기난다! 저 차를 들이박은 바보는 누구예요? 내가 한 거 아니야. 꽤 어두워졌네. 너희들 안 무섭니? 전혀요. 이걸로 롤플레잉이겠지? 롤플레잉 할 수 있어요. 뭐? 토미는 겁나게 센 기사고 <laughs> 전 강력한 마법사예요. 네, 마왕을 무찌를 거예요. 아, 그래, 그렇구나. 멋지네. 아줌마? 난, 별로? 롤플레잉인데 이게 롤플레이로 해놨네? 대사 완전 많어. 나 이거 더빙 괜히 한 것 같아. 대사 완전 많어. 이거 뭐야? 와, 다램쥐! 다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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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렘. 야, 이거 미친? <laughs> 야, 미친 전투 있어, 설마? 야, 전투 있어! <laughs> 이거 전투 있는 거였어요? 야, 씨, 미치겠다. 뭐야, 이건 또. <laughs> 한쪽 신발은 뭔데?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다. 볼케이노 점프기. 겁나 크게. 가랑각하는 뭐야. <laughs> 아, 미치겠다. 경찰 부르실 거래. <laughs> 뭔데? 아, 이거 웃기네. 부끄러운 줄 아세요? 제 이름 테디라고 하자. 응. 방금 있었던 일은 잊어두렴. 뭐야, 웃겨. 어이가 없어. 이런 어이가 없는. 난 전투 있는 건 줄 알았더니. 등대에 도착했다. 근데 브금 진짜 이거 은근히 괜찮다. 잠이 올 것 같으면서도. 리버 이 와일즈를 기리며. 리버 와일즈? 이 사람이 존 씨의 부인이니? 글쎄요. 저기요. 등대가 여기가 등대예요. 저장. 이런 게임은 그래도 오케이, 열었고. 자동으로 올라가네. 편한데? 자동으로 올라가기? 야, 여기도 있네. 저건 토끼 인형인데 저거? 여기에요.
색종이로 접은 토끼. 어라? 저번 주에 봤을 땐 저건 없었잖아. 어, 맞아. 조니가 쓰러지기 전에 한번 왔다 갔었나봐. 그나저나 이거 접으려면 꽤나 고생해야겠는걸? 독특한 취미생활인가? 아니면... 아, 내 전화다. 일이네. 준비 다 됐어? 알았어. 바로 갈게. 아, 목소리 변환할까나 그냥? 목소리를 갖다가 나 이걸로 변환할까요? 아름답게 게임 한번 해볼까? 우리?
이걸로 변환해서 할까? 아니, 안 될 것 같아.
구려 구려. 그냥 해. 완전 구려. 벨소리 왜 이렇게 무서운 것 같아요? 괴물들이 겁나게 만나서 도망치게 만들거든. 자, 돌아가자. 종이 토끼를 입수했다. 대사 완전 많어. 나 목소리 가겠다, 가겠어. 봐. 30분 정도 더 늦지 그랬어. 고객님과 당장 죽어가는 것도 아닌데. 좀 걸리는 게 있어. 나한테도 걸리는 게 있어. 우리 직장. 잘난 체 하시네. 내가 늦은 건 이번 한 번이 전부인데 즐거운가 봐. 준비가 됐다는 말은 해주겠지? 물론 다 됐지. 난 유능하니까. <laughs> 이제 헬멧 있어. 빨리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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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어? 일심동체가 되었다. 야, 의자 위에 있다면서. 여기 의자잖아. 야, 여기가 의자잖아. 어디 있다는 거야? 헬멧, 여기 화장실이잖아. 어디 있다는 거야? 이 인간이. 야, 의자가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철컹. 준비고 나발이고 달린다. 응야, 징. 푸싱, 철컹. 이거 CG 모드로 변하는 그런 것 같아. 뭐야, 이건? 설마, 저렇게 기억 투시 그런 건가?